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서울에서 보내드리고 있는 한민족 네트워크 채널 케이비에스 한민족 제일 방송입니다. 케이비에스 한민족 제일 방송은 중파 구백칠십이 킬로헤르츠와 단파 육천십오 킬로헤르츠로 매일 오후 한 시부터 다음날 오전 아홉 시까지 하루 스무 시간 방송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한민족 제일 방송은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 라디오 방송 편성 책임자는 라디오 센터장 최봉현입니다. 지금부터 케이비에스 한민족 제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방송은 방송통신위원회 방송발전기금을 지원받아 제작한 것입니다.
한민족 네트워크, 한민족 하나로 케이비에스 한민족 방송.
케이비에스 한민족방송 한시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사백사십일 명으로 집계돼.